바쁜 일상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대신 산책해드립니다. 우진스타 부동산과 함께하는 경희궁자이 이 단지 둘러보기 함께해요. 경희궁자이 이 단지 대표 부동산 우진스타 부동산, 문의전화는 공이 칠삼이 팔구사오, 공이 칠삼이 팔구사오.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네이버에 경희궁자이 이 단지 우진스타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서울 주요 업무지구를 지나는 독립문역이 걸어서 오 분 거리, 특화된 주민 공동시설로 생활은 더 편리하게, 서울 중심에 위치해 최고의 교통과 학군을 누릴 수 있는 경희궁자이 함께 둘러볼까요? 먼저 독립문역입니다. 서울 주요 업무지구를 지나는 대표 노선인 삼 호선을 지나고요. 다음은 서대문역, 대형 병원부터 생활 편의시설까지 역 근처만 가면 모두 갖추고 있죠. 독립문 초등학교입니다. 학생 수 오백이 명에 교원수 사십팔 명으로 단지에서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독립문 초등학교입니다. 덕수초등학교네요. 학생 수 사백구십 명에 교원수 삼십칠 명으로 마찬가지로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덕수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. 이번에는 단지 내 시설을 살펴볼게요. 먼저 야외 쉼터입니다. 도심 속에서도 푸른 자연과 함께 산들바람을 즐길 수 있도록 쉼터가 마련되어 있고요. 아이들이 쉽게 놀 수 있도록 땅 따먹기, 양궁, 그리고 또 다른 놀이터에서는 클라이밍도 즐길 수 있어서 색다르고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는 놀이터입니다. 단지 내에는 운동시설도 있습니다. 가벼운 맨손 체조를 즐기기 딱 좋은데요. 서늘해진 날씨와 함께 야외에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이안센터입니다. 입주민 전용 카페, 도서관, 노인정 등 생활이 편리해지는 주민 공동시설을 모두 단지 내에 갖추고 있습니다. 도심 한가운데는 있다고 믿기지 않을 만큼 풍부한 식물과 자연환경들과 함께하는 산책을 즐겨봐요.